안녕하세요, B남입니다. 오늘 제가 운전해볼 이 모델, 인기 모델이죠. 신형 X3 모델이고 X3 중에서도 20i Base 모델입니다. 이 20i Base 모델의 승차감은 M스포츠랑 또 똑같으니까 오늘 영상 보시면서 M스포츠에 대한 느낌도 좀 궁금했다 하시는 분들은 제 시승기를 보시면 어느 정도 해소가 되실 겁니다. 자, 긴 말 필요 없고 바로 한번 출발해 볼게요. 안전벨트도 미리 맸습니다. 자, 시동을 먼저 걸어 볼 건데요. 이 시동 소리가 오디오에 들어갈지 모르겠어요. BMW에서 마일드 하이브리드라는 게 적용되어 있는 차량들은 엔진 시동을 걸 때 시동 소리가 아주 구렁이 담 넘듯이 스무스하게 걸립니다. 하이브리드가 적용되지 않은 모델들은 시동을 걸면 웅, 부릉 하는 소리가 있는데 이렇게 하이브리드가 들어가면 정말 그냥 조용하다가 토롱 하고 걸려버리는 그런 느낌이에요. 자, 지금은 시동을 걸었고 이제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시승을 출발하려 하는데요. 여기가 전시장에 있는 주차장이고 저는 이쪽 도로로 나갈 겁니다. 그런데 제 시야에서는 이쪽 도로가 안 보여요. 그럴 때 비남이 최근에 올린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서 P 버튼 한번 눌러주고 화면이 이렇게 바뀌죠. 여기서 파노라마 view를 눌러주면 화면이 이렇게 바뀝니다. 그래서 제가 좌회전 할 거거든요. 여기서는 이쪽 도로가 안 보이지만 이렇게 미리 시야를 완전히 확보하고 나갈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주행 시작입니다. 첫 번째로 방지턱부터 넘어볼 건데요. 이 방지턱을 넘는 느낌이 굉장히 오묘합니다. 당연히 전작과 비교를 해야 되잖아요. 전작에서는 이 방지턱을 넘는 느낌이 부드럽다는 게 그냥 몸으로 전해졌는데 신형 모델은 부드럽긴 부드러운데 약간 차량이 살짝 공중에 떠 있는 느낌이랄까요? 에어쇼바가 아닌데도, 에어 서스펜션이 아닌데도 그런 느낌을 보여주는 게 굉장히 독특합니다. 단단한 것 같으면서도 부드러워요. 근데 이걸 승차감이 좋다라고 딱 꼬집어서 말씀드리기가 어려운 굉장히 좋은데 굉장히 오묘한 그런 승차감입니다. 조금 더 주행을 해볼게요. 역시 방지턱을 또 넘습니다. 방지턱을 넘고 나서 범프가 생길 때 이 범프를 처리하는 게 구형 대비 조금 단단해진 느낌입니다. 구형 모델은 범프를 지나고 차가 출렁일 때 그때 되게 부드러웠거든요. 근데 이건 살짝 단단한 느낌이 드네요. 제가 오늘 운행하고 있는 이 차는 X3 G45, G45 모델입니다. 전작이 G01, G01이라 불렀는데 그때 대비 차량이 좀 커지고 키는 좀 작아졌습니다. 그리고 실내가 이렇게 완벽히 바뀌었어요. 풀 체인지니까 당연한 일이긴 하지만 이제 X3라는 모델이 작년까지만 해도 제법 옛날 차라는 이야기를 들었지만 그런 이야기들을 다 걷어내는 그런 멋진 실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 방지턱 넘고요. 전방에는 시속 30km여서 천천히 주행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방지턱 넘어주고, 전반적으로 느껴지는 승차감이라고 하면 보통 그냥 이 차량을 타시는 분들은 대부분 다 이 차량의 승차감이 꽤 좋다고 말씀하실 겁니다. 그 부분이 또 이해가 되는 거는 여태까지 BMW가 보여줘왔던 승차감이랑 조금 느낌이 다르고, 신형 5 시리즈도 이런 결이거든요, 승차감이. 그렇단 얘기는 BMW의 캐시카우가 되는 주력 모델들이 다 이런 승차감을 추구한다는 이야기인데, 비남으로서는 제법 그런 승차감이 비남에게는 제법 어색합니다. 자, 여기는 방지턱이 좀 세거든요. 넘어볼게요. 후륜 쪽이 오묘하다. 좋긴 좋은데 말로 표현하기가 어렵네요. 역시 쿵, 한 번 더 쿵. 자, 여기도 넘어봅니다. 지금 속도 28km로 넘었고, 오히려 속도가 좀 붙은 상태에서 적어도 시속 30km? 이거면 속도가 좀 있는 상태로 방지턱을 넘는 거거든요. 그럴 때는 굉장히 차량의 거동을 빨리 따닥 잡아주는 느낌이 들고, 이때 승차감이 좀 개선됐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반면에 이거보다 더 느린 속도로 방지턱을 넘을 때는 승차감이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약간 의아한 그런 느낌을 보여줘요. 오묘합니다. BMW에서 X3라는 모델이 갖는 위상이 대단합니다. 아직까지도 할인이 없는 그런 차량이기도 하고요. 이 전작인 G01 같은 경우도 한 2년 동안은 노디시로 팔다가 그 다음에 할인이 조금씩 생기고 했었죠. 지금 모델도 꽤 많은 대기자가 있고 꽤 오랜 시간을 기다려야 하는 그런 차량이 되었습니다. 사실 G01의 성공을 보고 많은 브랜드가 X3라는 포지션에 대해 많은 연구를 하고 많은 차량들을 내놓을 것 같잖아요. 근데 의외로 또 그렇지 않더라고요. 다른 회사, 다른 브랜드에도 이 경쟁 모델들이 있긴 하지만 이만큼의 느낌을 주지 못하고는 합니다. 당연히 이만큼의 판매량도 되지 못하고요. BMW가 세단을 참 잘 만드는 브랜드인데 어느 순간 SUV 명가가 됐죠. 비남의 뇌피셜입니다만 BMW가 SUV 명가가 된 거는 X7 출시부터로 기억합니다. 그때부터 BMW에서 SUV를 보시던 고객들의 열망이 굉장히 커졌던 그런 시기로 기억해요. X7의 대항마들이 또 굉장히 쟁쟁한 차들이 많았지만 아직까지도 이만한 풀 사이즈의 SUV를 얘기하면 다 X7을 이야기하고, 요만한 중형 SUV 패밀리카로 딱 괜찮은 가격과 딱 괜찮은 사이즈를 얘기하면 사람들은 대부분 다 수입차에서는 X3를 꼽거든요. 차를 잘 만드는 애들이 대중화에 조금만 눈을 돌리면 이런 괜찮은 차들이 나온다는 걸 보여주는 그런 모델이 바로 이 X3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노면이 엄청 안 좋습니다. 여기서도 덜컹덜컹 넘어보면 승차감이 정말 말 타는 곳이거든요. 그런데도 굉장히 준수하게 이 말 타는 구간을 잘 부드럽게 넘어가 줬습니다. 가속을 하면 지금 시속 60km입니다. 아까 말 타는 구간을 넘고 가속을 좀 하고 있는데 가속할 때 엔진 소음이 제법 거슬립니다. 전작보다 조금 시끄러워요.
네, 지금 이 느낌, 부밍음이 이렇게 부웅 하고 들리거든요. 어떤 사람들한테는 이 엔진음이 굉장히 좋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비남의 생각에는 사실 이 엔진음은 일부러 만들어낸 소리로 생각이 되고 굳이 이 차를 그렇게 만들 필요가 있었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왜냐면 전작 모델이 꽤 조용했거든요. 그럼 그 엔진 소리를 그대로 신형에도 계승해도 될 법한데 신형 5 시리즈도 그러하고 이 신형 X3도 그러하고 엔진 소음이 제법 있는 편입니다. 그게 운전자에 따라서는 이걸 더 재밌어 하시는 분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정차해 있는 동안 시트에 대한 설명도 드리면 시트가 제법 부드럽습니다. 구형보다 시트는 완벽히 좋아졌어요. 특히 운전 내내 느끼는 건 이 옆구리 쪽 있죠. 이쪽을 확실히 많이 잘 감싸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죽에 대한 부분도 질감이 더 부드러워졌어요. 이 정도 세팅이면 실내 인테리어 플라스틱이니 뭐니 다 빼고 가죽만 놓고 보면 굉장히 업그레이드가 되었다는 느낌이 듭니다. 여기도 노면이 엄청 울퉁불퉁하거든요. 비남이 말이 없다면 생각이 많다는 뜻입니다. 이 승차감을 계속 어떻게 표현할지 계속 고민 중이에요. 지금은 고속도로로 올라왔습니다. 늘 차가 많이 막히는 곳이라 속도를 못 낼 거예요. 그래도 고속주행을 해보면서 느낌을 말씀드려 볼 겁니다. 제가 지금 차선 변경을 했습니다. 보통 시내에서 시야보다는 고속주행, 이런 고속도로에서 시야가 되게 중요할 텐데요. SUV 모델이라 아주 키가 큰 SUV는 아니지만 시야는 제법 넓게 확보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거보다 조금 더 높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물론 지금도 나쁘진 않습니다. 가속을 하는 느낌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BMW에서 하이브리드라고 이름이 들어간 차량들은 대부분 다 변속 충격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만큼 굉장히 부드럽거든요. 이 모델 역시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들어가 있고 ZF 미션이 원래 변속 충격이 굉장히 부드러운 그런 미션이잖아요. 근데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그걸 훨씬 더 도와줍니다. 보통 변속기의 최고는 DCT, dual clutch 미션이라고 하지만 ZF의 마일드 하이브리드 이렇게 더해지면 DCT 뺨치는 그런 아주 부드러운 변속 능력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고속도로 주행을 하는 지금 입장, 뭐 그래봐야 지금 시속 70, 60, 70인데요. 이런 정도 속도에서의 느낌은 굉장히 안정감이 좋습니다. 차량도 당연히 쭉 직진을 잘 하고 있고 5 시리즈 대비 장점은, 그리고 단점이 되기도 할 겁니다. 스티어링 휠에 유격이 없습니다. 5 시리즈는 핸들이 조금 틀어져도 직진을 그대로 유지하는데 이 X3 모델은 스티어링 휠이 잠깐만 꺾여도 조향을 바로 시작합니다. 이런 것이 사실은 BMW의 장점이었거든요. 그게 5 시리즈에선 보이지 않아서 아쉬웠는데 X3는 그런 면모를 다시 회복한 느낌을 받습니다. 대신 단점은 끊임없이 보타를 해줘야 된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적당히 가속도 해볼게요.
자, 가속을 하면 이런 소리가 납니다. 근데 문제는 소리만 이런데 차는 별로 안 나가요. 제가 5 시리즈 시승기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 차는 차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타시면 내가 굉장히 운전을 잘한다라고 착각하실 만한 그런 세팅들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런 소리가 나는데 아우 느려, 아우 천천히 가네. 폭발적인 어떤 순발력을 기대하신다면 이 차는 낙제점입니다. 그냥 적당한 출력에 적당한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만약에 조금 더 강한 출력을 원하신다면 그땐 M50을 고르셔야 될 거예요. 반면에 구형 모델 대비 이 차량이 갖는 굉장한 이점도 있습니다. 어떤 게 있냐면 이 차량에는 노이즈 cancelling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노면 소음, 풍절음 이런 것들은 노이즈 cancelling이 계속 이 소음과 상반되는 전파를 보내서 소리를 상쇄시킵니다. 그래서 이 정도 되는 사이즈의 SUV, 이 정도 높이가 되는 SUV 치고는 노면 소음 그리고 풍절음들이 굉장히 조용하게 들립니다. 그리고 지금 시속 100km 정도이거든요. 풍절음이 시작됩니다. 오늘 바람이 많이 부는 날이기도 하지만 풍절음이 제법 들립니다. 시속 100km부터 지금 95 정도 되는데 잘 안 들려요. 한 90km 정도부터 풍절음이 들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외곽으로 빠져야 돼서 이런 부분 거동이 좋네요. 제가 빠른 속도로 레인 체인지를 할 건 아니지만 이렇게 레인 체인지를 하는데 롤이 별로 잘 안 느껴집니다. 이런 것들이 BMW SUV가 갖는 그런 장점 중에 하나가 될 거예요. 이렇게 램프를 돌아나가는 느낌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델은 좀 고속으로 달리면, 제가 말씀드리는 고속은 그냥 시속 60km 이상입니다. 그냥 고속으로 달리면 느낌이 썩 괜찮습니다. 와, 이럴 땐 진짜 조용하고 꽤 부드럽다. 지금 사방에는 트럭들이 있기 때문에 소음이 꽤 클 거잖아요. 제법 잘 걸러주네요. 외부의 소음이 굉장히 적게 실내로 유입됩니다. 창문을 열어보면 이 정도로 시끄럽거든요. 창문을 닫으면 외부 세계랑 좀 단절된 느낌이 날 정도로 굉장히 실내가 정숙해집니다. 자, 이 차가 엄청 잘 나가는 차는 아니지만 이렇게 적당한 발진 가속 성능이 있으니까 답답할 때는 이렇게 치고 나갈 수도 있습니다. 아, 요철 때 조금만 더 부드러웠으면 좋겠다. 아, 이 느낌이에요. 진짜 약간 차가 살짝 공중에 떠 있는 느낌이에요. 확실히 속도가 붙으면 차량 승차감이 굉장히 고급집니다. 저속에서도 나쁘진 않습니다. 전작 대비 아쉽다는 거지 저속에서도 꽤 괜찮은 승차감을 보여주긴 합니다.
자, 언덕으로 올라갈 때도 이렇게 거침없이 잘 올라갑니다. 제가 지금 30분 정도 이 차량을 운행하고 있습니다. 그 느낌을 좀 <laughs> 말씀드리면 이 차량 흠잡을 데가 없는 차량입니다. 굳이 하나 아쉬운 걸 꼽자면 디자인일 수도 있고 출력일 수도 있습니다. 디자인은 호불호가 좀 갈리니까 전 출력만 이야기할게요. 출력이 좀 아쉬운데 그거 외에는 진짜 굉장히 완성도가 높은 차량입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서 의문점이 하나 드는 게 어떤 거냐면, BMW가 여태까지 보여주고 추구해왔던 그런 스포티한 성능, 그게 일반 차를 대충 아무 차나 주워 타도 BMW는 웬만하면 다 스포티했고 그게 운전의 즐거움을 주었거든요. 근데 이 차를 타면서 제가 느낀 것 중 하나는 운전이 그렇게 재미있지는 않았다라는 거예요. 반면에 이 차가 주는 만족도는 상당합니다. 근데 BMW만의 그 킥, 딱 하나의 그 킥이 좀 부족한 차 아닌가? 그게 좀 아쉽습니다. 다른 브랜드랑 굳이 차이를 하나 두자면 승차감 이런 걸 다 떠나서 BMW만의 그 맛을 찾자면 스티어링 휠에 유격이 없는 정도? 이거 말고는 이 차가 과연 BMW가 추구했던 그런 스포티한 재밌는 운전에 부합하는 차인가 라고 하면 저는 오히려 거기서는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반면에 BMW가 추구해왔던 재밌는 운전을 빼고 난다면 이 차량은 사실 시장에서 압도적인 경쟁력을 가진 차량입니다. 이 차량보다 동급에서는 이 차량보다 나은 차를 찾기가 더 어려울 정도로 승차감, 그리고 조작 편의성, 시야, 시트 느낌 이런 것들이 다 압도적으로 좋아요. 실내에서 굳이 아쉬운 점을 하나 꼽는다면 많은 분들이 지적하신 여기 플라스틱 부분 이런 것들, 아니면 뒷좌석 등받이 각도, 이 정도가 되지 않을까 해요. 웬만한 차들이 시장에 출시가 되고 나면 다 욕을 먹고는 하고 개선 사항이 하나둘씩 생기고는 합니다. 근데 실내에서 그냥 요거 플라스틱 많이 썼다, 뒷좌석 등받이 서 있다, 이거 말고는 이 차에 대한 단점을 찾아보기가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리고 주행 성능에 대해서는 BMW 맛을 원하시는 분들께는 아닐 수 있지만 대중적으로 봤을 때는 이 차의 승차감과 이 주행하는 성능은 굉장히 좋은 점수를 줄 수 있는 그런 느낌의 차량입니다. B남이 이 차량을 벌써 두세 달째 거의 맨날 타다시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차량 느낌을 잘 알 거 아니에요. 그런데 오늘 시승기를 찍기 위해서 B남이 오늘 시승기를 위해 이 차량을 한 며칠 안 탔었어요. 그리고 다시 며칠 만에 이 차량을 타서 느낌을 여러분들께 마치 처음 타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제 느낌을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있는데, 제가 맞아요, 두세 달 동안 이 차량을 타면서 느꼈던 게 그거였어요. 운전이 재밌냐? 그건 아니거든요. 반면에 이 차량을 패밀리카로 고객이나 지인들한테 이 차를 추천할 수 있는가? 라고 하면 저는 확신을 갖고 이 차량을 추천할 겁니다. 근데 이 BM의 맛이 그런 거잖아요. 아빠들이 평소에는 혼자 출퇴근을 할 때 이 차량을 타면서 운전의 재미를 느끼고, 주말에는 가족들과 함께 어디 나들이를 가면서 프리미엄 브랜드가 주는 그 부드러운 승차감을 동시에 느낄 수 있게 하는 그런 게 구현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BMW가 여태까지 승승장구해왔던 것인데, 이번 모델은 살짝 마일드하네요. 아쉬우니까 돌아가는 길에는 스포츠 모드로 두고, 과속을 하지 않더라도 스포츠 모드로 두고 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스포츠 모드로 바꾸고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악셀이 조금 무거운 느낌이고 RPM을 많이 쓰고 있어요. 그리고 스포츠 모드로 바꿨다는 느낌 때문인지 아까는 거슬렸던 엔진 소리가 이제는 제법 익숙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ID9으로 오면서 안 좋아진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어찌됐건 BMW는 좀 밟아야 이 차량의 맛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브랜드잖아요. 그래서 언제든 주행 중에 버튼 조작 한 번으로 스포츠 모드를 가든가 에코프로 모드를 가든가, 지금 Efficient로 바뀌었지만 그렇게 주행 모드에 대한 설정을 좀 바로바로 직관적으로 변경할 수 있으면 좋은데, 지금은 여기서 잘 보이지도 않게 여기서 보고 My mode를 눌러서 여기서 퍼스널로 바꾸거나, 다시 이걸 보고 My mode를 눌러서 여기서 스포츠로 바꾸거나, 다시 이걸 보고 My mode를 눌러서 Efficient로 바꾸거나 이래야 되는 점이 가장 불편한 점 중에 하나입니다. 언제든 BMW는 여기서 대략 더듬더듬 기어 레버가 있었을 땐 더듬더듬해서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끝났던 부분이었는데, 지금 그런 부분이 여기서 이렇게 버튼 더듬더듬으로도 잘 안 돼요. 게다가 여기 있는 반응이 햅틱으로 바뀌어서 더 그렇기도 합니다. 이렇게 눌러서 바꿔야 되는 점이 굉장히 불편해진 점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주행 모드를 변경하는 건 희생했지만 그 외에 또 많은 부분들은 터치로 하는 게 또 좋아진 부분들도 있습니다. 장단점이 있는 것이죠. 자, 오늘 이렇게 BMW X3 20 베이스 모델을 시승해 봤습니다. 오늘 운전하면서 느낀 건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대중적인 차량이고 BMW의 맛을 느끼기는 좀 어려운 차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스포츠 모드를 두면 BMW의 맛이 살아나긴 하겠지만 BMW는 늘 굳이 스포츠 모드가 아니더라도 일상에서 운전을 즐겁게 만들어주는 그런 브랜드였단 말이죠. 그런 부분이 아쉬운 부분이라면 아쉬운 부분입니다. 반면에 거꾸로 이야기한다면 이 차량은 아주 대중적인 차량이라 누가 타도 이 차량에 굉장히 큰 만족감을 느낄 수 있고, 그리고 특히 나는 차를 잘 모르고 나는 차가 그냥 굉장히 완성도가 여러 방, 팔방미인이었으면 좋겠어 라고 하시는 분께는 이 차량이 굉장히 좋은 합격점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차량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젊은 분들이 타셔도 되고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 타셔도 괜찮고 신혼부부 혹은 혼자 혹은 4인 가족이 타도 다 괜찮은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비남이 BMW 차 시승을 하면서 만약에 지인에게 이 차량을 추천할 거냐 라고 비남에게 물으신다면 저는 그냥 주저없이 추천할 거예요. 반면에 지인이 차를 좀 좋아하고 차를 좀 많이 알고 조금 스포티한 성향의 차를 원해요. 저는 그러면 이 차를 추천하기가 어려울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X3 모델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비남이 상세하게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비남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 재밌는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